0세부터 3세까지의 몬테소리 교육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어머님들이 생각을 정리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킨더보스입니다. 네, 오늘도 아주 요즘 핫한 김쌤의 몬테소리 <laughs> 질의응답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네.
어머님들께서 댓글도 많이 날려주시고 그 궁금증들을 저희가 알게 되다 보니까 그 부분을 연달아서 계속 이제 피드백 해주고 계세요. 반응도 많이 좋으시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정답은 아니에요. 잘 숙지하셔서 선별하시고 취합하는 과정을 거치셔야 되는데요. 요즘 유튜버들이 대부분 자기 아이의 사례나 혹은 자기의 생각과 같은 논문의 결론 혹은 결과 이런 것들을 자꾸 검증의 자료를 사용해서 정보에 혼란을 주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 저희 킨더보스는 그걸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현재 현장에서 교사부터 지금까지 원장이 될 때까지 20년 정도의 그런 경력에서 아이를 또 초등 고학년까지 키우면서 아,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었는데, 혹은 이게 먹히기도 하고 저게 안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보이게 되고, 객관적으로 좀 실제를 보다 보니까 도움이 됐던 것들, 그 중에서도 어머님들이 이건 꼭 아셨으면 하는 내용을 선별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김쌤의 이야기가 어머님들께 도움이 되는 이유도 그 현장의 경력들과 그렇지 않았던 경우들, 그게 적용이 됐던 경우들이 아마 내 아이의 이야기처럼 들려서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보시고 오늘은 어떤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주시는지 저희가 두 가지 준비했으니까 함께 시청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질문이었어요.
네.
댓글에 되게 많이 달렸었는데, 우리 아이 몇 개월이에요? 몬테소리 교육을 시작해도 될까요? 아니면 우리 아이 지금 몇 개월인데 시작하면 좋을까요? 언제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이런 시작 시기에 대한 질문이 많았었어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제가 그 육아서를 읽는 방법을 먼저 좀 알려드리고 싶더라고요.
<laughs> 아주 중요하죠. <laughs>
네. 이제 어머님들이 몇 개월에 어떤 거 해야 된다, 요런 것들을 되게 핵심적으로 보시잖아요. 근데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럴 때예요. <laughs>
네. 그래서 1개월에 이거 해야 된다는데 아직도 걷지를 못하네 막 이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우리의 60개 단어를 아나 모르나 막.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냐면 아이들의 발달 그 과정은 좀 더 빠른 친구가 있고 느린 친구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어떤 게 먼저 발달하지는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기어야 또 짚고 서고, 네, 앉았던 친구가 서서 걷는 거잖아요. 걷는 거 먼저 하고 기는 친구 없잖아요. 네, 그것처럼 순서만 조금 기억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 우리 아이 몇 개월인데 언제 몬테소리 시작하는 게 좋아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 게 정말 위험한 게, 제가 20개월에 하라고 하시면 20개월에 하실 건가요? <laughs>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 아이의 상황에 맞게 잘 관찰하시고 적절한 시기에 쫙 들어가 줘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하는 건데요. 사실 마리아 몬테소리는 15개월을 봤어요. 그때가 어떤 때냐면 아이가 좀 손의 움직임이 좀 자유로워지고 그 다음에 어른 행동을 따라할 수 있는 시점을 15개월로 본 거예요. 근데 요것도 15개월이라고 딱 한정 지을 수가 없는 게 좀 더 빠른 친구도 있고 좀 더 느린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돌 때쯤 돼서 어머님들이 좀 아이를 좀 관찰을 하시고 그때부터 이제 좀 본격적으로 해볼까? 라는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얼추 15개월쯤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돌 때부터 좀 몬테소리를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다라는 추천해드려요. 그래서 <laughs> 12개월부터 시작을 해서 한 15개월, 네, 그때쯤 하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네, 더 늦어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0세부터 3세까지의 그 교육이 평생, 그 이후에 하는 평생의 교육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는 잘 기억하시고요. 그때 영아기 때 좋은 습관, 그 다음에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만들어 주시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김쌤의 몬테소리 수업은 내돈내산이고요.
네.
베이비 몬테소리에서 <laughs> 전혀 협찬받은 바 없다는 것을 <laughs> 말씀드리면서 돌 전, 돌 후 말씀하신 시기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네. 저 그리고, 아, 네. 그리고 이제 어머님들이 제가 아직도 현장에 있는 줄 아시는 <laughs> 어머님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
네. 근데 저는 지금 육아에 전념하고 있는, 네, 전업 주부랍니다.
네.
네.
저희 <laughs> 아깝습니다.
인재가 아깝겠지만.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옆집 언니란 연이 생각하시고, 네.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한 잘 <laughs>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인의 행동을 따라할 수 있고 모방이 가능한 그 시점에 활용하면 된다는 말씀이셨고요.
네. 네.
구체적인 개월수는 그냥 참고하셔라 라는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지금 몬테소리를 굉장히 이제 핫하게 많이 어머님들이 옛날 프로그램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이렇게 관심이 많으실 줄 몰랐거든요. 근데 그건 아마도 이제 영아기부터 시작할 수 있는 유일한 프로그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섣불리 엄마표로 하기에 걱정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많은 유튜버들이 엄마표도 가능하다 하면서 다이소를 추천해 주시고 그리고 또 이게 몬테소리의 교육과 다른 방법을 제시하기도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 없어서 홈스쿨이냐 센터를 방문하냐 아니면 기관이냐 아니면 뭐 이렇게 방문 교육을 하느냐에 대한 이제 기로에 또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0세부터 3세까지의 가장 좋은 선생님은 엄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엄마표 적극 추천드리는데요.
근데 여기서 좀 아쉬운 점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우리가 사실 육아에 전념한다고 해서 육아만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빨래도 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아이 먹을 것도 챙겨야 되고 하는데 거기에다가 생판 모르는 아이의 몬테소리 <laughs> 교육을 한다고 하면 정말 이거는 진짜 네, 그리고 오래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럼요. 스트레스 받아. 생각만 해도. 아, 맞아요. 지속성이 없어요.
네. 그리고 즐거워야 되거든요. <laughs> 즐거워야 되는데 지치고 힘들면 아, 이게 진짜 맞나?
맞아요.
안 맞나 싶기도 하고 롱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건 이제 방문교사를 추천을 드리는데요. 일단 제가 왜 그 방문교사를 추천을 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선생님께 퀴즈를 하나 내려고 해요. 자, 여기에 교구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 교구에 적합한지 안 적합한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이 아이는 지금 이제 몬테소리를 막 시작했어요.
네.
그리고 그다음에 한 15개월에서 한 18개월쯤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교구가 제공이 되었을 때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아니면 뭐 잘했으면 잘했던 것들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실까요?
네. 이게 봤을 때는 굉장히 제가 몬테소리는 실습 때만 봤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몬테소리 교구 같아요.
네.
보기에는.
<laughs>
<laughs> 그런데 15개월 손 떨릴 그 시기에 너무 작은 느낌이 있어요.
네. 네. 어,
얘가 이거를 붓는 활동을 하는 것 같은데 붓기 전에 이미 다른 데에 흘릴 것 같은 스트레스가 오고요.
네. 아, 네. 네네.
그리고 주둥이가 이제 너무 작은 그릇이고 또 하나는 이게 이제 홍쌀을 사용하신 것 같은데 그 시기에는 쌀보다 좀 더 큰 알갱이를 활용하는 게 아이의 그런 수월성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네. 네. 알갱이가? 어, 오, 네.
수월해야 주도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거의 다 맞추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한 80%? 네. <laughs> 여기서 가장 큰 문제점은 네, 아이가 아직 이렇게 세 개의 손가락이 분화가 되기가 굉장히 어려운 네, 때기 때문에 요렇게 딱 세 손가락으로 잡을 수 있는 손잡이는 좋지 않아요.
그렇죠. 15개월인데.
이렇게. 네, 저희 머그컵처럼, 네, 머그컵처럼 손잡이가 좀 있는 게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움켜쥐는다고? 그러려면 그릇이 커야 되겠네요.
네, 그릇이 커야죠. 그리고 저는 맨날 쌀 씻어서 밥통에 옮길 때 <laughs> 수도 없이 흘리거든요. <laughs> 진짜 어른도 되게 굉장히 힘든 활동인데 아이한테 이거를 쏟지 않고 붓게 하는 거 발달 상황에 맞지 않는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맞아요. 그러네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쌀을 준 거예요. 아이가 일단 알갱이가 커야지 흘렸을 때 다시 주워서 제자리에 넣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쌀은 그게 불가능해요. 어머님들도 아마 쌀을 엎었으면 네.
버리죠. <laughs> 물에 흘려버리죠.
그래서 저희 옛날에 교수님은 그랬어요. 쌀 장사니 오만 바닥에 다 흘려놓고 새 쌀 갖다 다시 넣어놓는다고 뭐 그런 얘기도 하실 정도로, 네, 쌀은 좀 진짜 만 3세도 저희가 처음 아이들 몬테소리 하러 오면은 콩 주거든요.
음. 음.
콩도 진짜 아주 큰 콩, 팥도 아니고, 네, 그런 콩을 주는데 너무 위험한 거죠.
그렇죠. 작두콩.
아이들을 흘리고 정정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주술 생각조차도 못하고 엄마도 뭐 빗자루를 가지고 와 쓴다고 한들 거기에 아주 미세한 먼지들이나 머리카락이 들어가서 이 쌀을 쓸 수가 없어요.
네. 음. 아.
그래서 요거는 잘못된 부분이고요. 그 대신 진짜 콩을 주셔야 되는 이유 이제 아시겠죠?
네.
네. 그리고 이 아이가 이제 쌀을 흘리잖아요.
네.
그러면 쌀을 당연히 흐트러뜨리겠죠.
내 세상이죠.
그러면 그 아이는 뭐가 더 재밌을까요?
내 세상이요.
네.
<laughs>
쌀 흐트러뜨리는 게 훨씬 더 재밌는 거예요.
그렇지.
그 다음부터는 이 아이가 엄마의 그 붓기 활동을 잘 볼까요?
맞아요.
안 봐요.
내 세상을 만들겠죠. <laughs>
그 다음부터 이제 진짜 안드로메다로 가는 거예요. <laughs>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에요.
아, 네네.
저는 방문교사가 아무리 실력이 없다 해도 콩을 줄 것이냐 쌀을 줄 것이냐 정도는 알거든요.
그렇죠. 음.
방문교사를 하시는 거를 권해드려요. 아이들이 방문교사 때 배웠던 거랑 또 어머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랑 차이가 있으면 굉장히 혼란스럽겠죠.
안 되죠. 네.
그리고 방문교사가 일주일에 한 번이나 뭐 두 번 정도 오잖아요. 그러면 그때 아이한테 가르쳐 주시는 거를 잘 보고 있으시다가 나머지 그 6일을 23시간 동안은 어머님이랑 같이 반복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유심히 보시고 반복하실 수 있고 똑같이 따라 하실 수 있는 거는 덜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방문 선생님과 엄마표를 반반 활용하는 게 더 전문적일 수 있다.
네. 네. 짜장 반, 짬뽕 반처럼.
어우, 네. <laughs>
네. <laughs> 반반 엄마표.
네.
<laughs>
굳이 짜장을 만들지 마라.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적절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센터 수업은 어떻게 해요?
센터 수업은 저는 요거는 찬성도 있고 반대도 있어요. 네, 센터 수업에만 의존하시면 안 되고요.
어, 아, 그렇죠.
센터 수업의 장점은 전문가가 아무래도 진짜 넓은 곳에 정말로 자유롭게 아이들이 많은 교구를 탐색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교구 안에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장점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검증되셔. 예, 예.
전문가시라는 거, 그래서 제대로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저는 집에 모든 집이 다 아이를 위해서 그 몬테소리 교구를 쫙 세팅해 놓고 뭐 바닥에 매트를 교구를 쫙 필 수 있는 공간을 줄 수 있는 환경이 모두 다 있다라고 생각지는 않아요.
그렇죠.
방이 하나인 집도 있고 두 개인 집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엄마가 직장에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그거는 아닌 것 같고요. 센터 수업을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집에서 그 몬테소리 철학을 계속 이어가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일상생활 영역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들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요. 뭐냐면 아이가 손을 닦고 직접 수건으로 엄마가 수건을 꺼내서 대령하는 게 아니라 아이가 닦을 수 있는 자리에다가 수건을 걸어주시는 거, 이런 것들 굉장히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환경이거든요. 그런 환경을 좀 잘 지키셔서 아이가 할 수 있는 환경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여기서 팁 하나 알려드릴 게 있는데, 몬테소리 교구 왼쪽에서 오른쪽 한다라는 거 제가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네, 영상 그 잘못 제시하면 몬테소리 교구 일반 장난감 된다라는 영상 제가 여기 카드에 올려놨잖아요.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은데, 모든 교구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놓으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저희가 봤던 따르기 활동은 반대예요. 유일한 교구 세팅하실 때 쌀을 오른쪽에 놓으셔야지 아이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붙는다라는 거.
그러면 오른손잡이일 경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네네.
왼손잡이일 경우는 어떡하죠?
왼손잡이일 경우에는 왼쪽에 놔주셔야 돼요.
왼쪽에,
네.
그것도 꿀팁이네요.
네.
네.
다른 건 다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옮기는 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래도 효과적인 방법은 0세부터 3세까지는 엄마표, 그 다음에 뭐 간헐적인 그 센터 수업 이런 것들 괜찮고요. 3세 이후 아이들이 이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본격적으로 갈 시기가 되면 그때는 기관 몬테소리를 권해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몬테소리 기관, 어떤 기관이 진짜 정통 기관인지 <laughs> 네, 어떤 어머님이 댓글 남겨주셨거든요.
댓글. <laughs>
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기관 몬테소리의 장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또 만나요. 안녕.
안녕.